페이지 155페이지입니다. 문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뭐라고 써 있습니까? 자, 문제 한번 빨리 읽어보세요. 연속하는 뭐죠? 연속하는 세 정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수의 제곱은 다른 두 수의 제곱의 합과 같을 때 세 수를 구하라. 연속하는 세 정수 하나를 x라고 놨어. 그러면 하나는 x-1이야. 하나는 x 플러스 1이야. 그러면 연속하는 거지. 예를 들면 얘가 5야. 그럼 얘는 뭐가 돼? 4. 얘는 6. 이런 형태로 만들어지는 거지. 이건 예를 든 거야. 그런데 가장 큰 수의 제곱, 그러니까 x 플러스 1의 제곱은 다른 두 수의 제곱, 얘를 제곱해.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얘를 제곱해. x의 제곱. 이 두 개의 제곱한 거의 합과 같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죠. 시작합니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플러스 x제곱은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죠. x제곱 x제곱 그 다음에 1, 1. 그러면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x제곱 마이너스 4x equal 0. 어떻게 푼다? x, x 마이너스 4 equal 0. 여기서 나오는 x값은 얼마? 0. 또 x값은 얼마? 4. 이거 또는인데 얘는 연속하는 정수에서 얘는 0, 0, 0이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나오는 값은 0이 있어. 그럼 1이 있고 마이너스 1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또 4가 있어. 그럼 4가 있으면 5가 있고 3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두 개를 써주시면 되겠지요. 돼? 답 두 개 써야 돼. 선생님 이거는 버리면 안 돼. 자연수가 아니라 정수잖아, 정수. 그 다음에 보세요. 얘를 제곱해봐봐. 그럼 이거 제곱, 이거 제곱해서 더한 거랑 어때? 같지? 이거 제곱하면 25, 이거 제곱하면 16, 제곱하면 9니까 두 개 합쳐버리면 25가 되잖아. 딱 맞아 떨어지죠? 답 두 개 써줘야 되는 거야. 잘했고, 그 다음에 확인 3번 바라봅니다. 자연수 중 연속하는 두 짝수의 곱이 288이야. 뭐라고? 두 짝수의 곱? 그러면 연속하는 게 어떤 게 x가 있어. 그러면 여기는 x 플러스 2가 있잖아. 짝수니까 더하기 2를 해줘야 되겠지. 근데 자연수 중에서 연속하는 두 짝수의 이 두 짝수의 곱이 얼마가 된대? 288일 때 이렇게 써줬어. 288일 때. 그러면 얘를 다시 씁니다. x제곱 플러스 얼마? 2x 마이너스 288 equal 0이 된 거야. 그럼 이거는 16하고 18로 쪼개지면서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여기까지 인정? 여기까지 됐어. 그러니까 이때 나오는 x값은 16, 또 x값은 얼마? 마이너스 18이 되는 거야. 근데 자연수 중이니까 얘가 제거되는 거야. 그러니까 x값이 얼마야? 16. 그 다음에 x 플러스 2가 얼마야? 18. 그런데 그 중에 뭘 쓰래?
큰 놈을 쓰래. 정답 18. 풀이 끝. 이렇게 되는 문제. 선생님 이거 인수분해를 이렇게 잘 하시는데요. 선생님은 실력이 좋아서 그렇고요. 여러분들은 노력하셔야 되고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자연수 중 연속하는 두 홀수의 곱이 143이야. 연속하는 두 홀수의 곱이 143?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되는가? x가 있어. 그러면 두 홀수 x 플러스 2. 이게 홀수, 얘도 홀수. 근데 두 홀수의 곱이 얼마가 된다고? 143이 된다고. 시작합니다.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43 이퀄 0. 11하고 13이면 될 것 같아. 거기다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버리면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x는 얼마? 11 또는 x는 얼마? 마이너스 13이 나왔어. 근데 자연수 중에서니까 얘가 탈락이 되는 거야. 그래서 x값은 11. 하나는 11, 또 다른 하나는 얼마야? 11이니까 다른 하나는 13. 11과 13입니다. 풀이 끝. 이렇게 가볍게 써주시면 된다. 좋아요. 그러면 그 다음 거 바라봅니다. 그 다음에 두 변의 길이의 비가 10대 3이고 넓이가 120인 직사각형에서 긴 변의 길이를 구하여라. 뭐라고? 두 변의 길이의 비가 10대 3이야? 하나가 10이면 하나가 3이 되는 거야. 근데 이걸 이렇게 쓰면 안 되고 하나가 10x면 하나는 3x가 되는 거야. 이래야 비율을 나타내는 거야. 여기까지. 이거 어차피 x로 나눠주면 10대 3이 되는 거니까 어쨌든 10대 3. 예를 들면 여기가 10이라고 쳐봐. 그러면 100대 30 이렇게 x가 10이면 100대 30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X가 2면 20대 6 이런 형태로 x가 뭐 어떻게 변하든지 간에 어쨌든 10대 3을 유지하는 거잖아. 넓이가 얼마야? 120인 직사각형의 긴 변의 길이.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돼서 여기가 10x면 이렇게 되는 얘가 3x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넓이가 얼마라고? 120이라고. 120은 얼마야? 10x 곱하기 얼마? 3x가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이걸 다시 써봅니다. 다시 써보면요. 요거는 10이니까 얘 지워지고 3이니까 지워져서 여기 4가 남네. 짠짠 x제곱 남고 여기는 4가 남습니다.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 그러니까 플러스 2밖에 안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2니까 요 한 변의 길이 얼마? 요만큼의 길이 20. 요만큼의 길이 6. 근데 긴 변의 길이를 구하래? 20. 정답 20. 풀이 끝. 됐죠? 다음 빠르게 갑시다. 뭐 충분히 우리가 알 수 있는 문제들이니까.
자, 밑에 정사각형 모양의 땅을 변형하여 가로의 길이가 정사각형 모양의 땅, 원래 이제 정사각형 모양의 땅이 있었어요. 이런 땅이 있었는데 정사각형 모양의 땅, 먼저 여기를 x라고 할까요? x, x 똑같은 x, 정사각형 모양의 땅이야. 가로의 길이를 3cm 짧게 하고 세로의 길이를 2cm 길게 했어. 이거 다시 그릴게. 좀 너무 작아서 폼이 안 나. 이렇게 됐는데 가로의 길이는 어떻게 하라고? 가로의 길이는 3m 짧게 한대. 3m. 여기 요즘 3m라고 쳐봐. 가로의 길이는 이제 3m 줄였어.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는 2m 늘렸어. 좀 늘렸어. 이렇게 조금 늘렸어. 그래서 2m 늘렸어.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어. 오케이. 여기가 3이야. 그 다음에 여기는 2 늘어났어. 원래 이만큼은 x야. 원래 이만큼은 x야. 그런데 세로의 길이를 2 길게 하였더니 넓이가 24가 됐다. 아, 이 빨간 게 24가 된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야? x에서 x-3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가로의 길이는 얼마야? x 플러스 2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x 플러스 2 더하기 x-3, 이게 두 개를 곱했더니 뭐가 된다? 24가 된다. 여기까지 되죠? 그래서 얘를 전개합니다. x제곱 짠짠 <clears throat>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요건 얼마야? 마이너스 6에다가 마이너스 24니까 마이너스 30이 되겠네. 이퀄 0. 그러면은 5, 6, 30에 마이너스 이렇게 떨어지겠네. 여기서 나오는 거 x값은 얼마? 마이너스 5. 또 x값은 얼마? 6. 아, x가 얼마이다? 원래 한 변의 길이가 6이다. 그래서 6cm가 되겠습니다. 6cm가 아니라 6m. 미안해. 6m가 되겠습니다. 단위도 정확하게 써줘야 돼요. 중학교 때는. 고등학교 때는 사실 뭐 단위 하긴 뭐 중요하죠. 뭐 늘. 다음에 넓이가 24m 제곱인 직사각형 모양의 정원의 가로의 길이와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5m 더 길, 뭐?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 뭐라고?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5m 더 길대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를 x라고 하면 가로의 길이는 x 플러스 5라고요. 그쵸? 자, 그렇습니다. 그럼 이때 면적이 얼마라고요? 24라고요. 그러면은 x, x 플러스 5 얘가 얼마가 된다고? 24가 된다고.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24 이퀄 0. 3, 8에 24 마이너스 여기다. 되나? x값은 얼마죠? 3. x값은 얼마죠? 마이너스 8. 너는 저리 가시고요. 얘가 얼마라고요? 3m. 얘는 얼마라고요? 8m. 3, 8에 24. 이렇게 떨어지는 것이죠. 근데 뭐 하래? 아, 둘레 길이. 그럼 여기 8이고 8. 8 더하기 8 더하기 3 더하기 3.
3 더하기 3 써라. 정답 22. 풀이 끝. 네. 155페이지 마칩니다.